안녕하세요. 리셋타로입니다. 오늘은 희망 고문만 시키는 그 사람의 속마음을 알려드립니다. 앞에 보이시는 카드 세 가지 덱을 준비하였고요. 이 카드 뒷면만 보시고 끌리시는 카드에 집중하셔서 선택하는 시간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택하셨다면 셔플하고 다시 한번 선택하는 시간 드릴게요. 잠시만요. 일 번 카드입니다. 셔플할 때 그 상대방을 같이 떠올리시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번 카드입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셔플은 다 끝났고요. 카드 뒷면과 이 원석을 보시고 선택하는 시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셨다면 일 번, 이 번, 삼 번 순으로 리딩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자님이 생각하는 그 사람의 속마음을 보면 과거에 무언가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은 걸로 보여지는데요. 생각하는 단계이셨고 상대방과 질문자님은 과거에 기존에 했던 것과 다른 새로운 행동을 하려 했었다라고 합니다. 새로운 마음이 시작되었다는 말이죠. 미래를 그렸다고 할까요? 이 상대방이 질문자님을 만나면서 책임을 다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두 분 현재 상태를 보니까 서로 상처를 주고 받고 했다고 하네요. 이분이 지금 인생의 기로에 서 있다라고 합니다. 질문자님에게 받은 상처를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있는 그대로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 상대방이 과거에 질문자님에게 마음을 준 건 맞아요. 호감도 있었고. 그런데 본인의 환경이나 이런 것 때문에 연애를 이어갈 수가 없었다고 하는 것 같, 같습니다. 그러면서 질문자님에게 상처를 주는 말도 많이 했었다라고 나오고 질문자님을 받아들이려고 했는데 이제 더 이상 안 될 것 같다는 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이분이 질문자님하고 공적인 관계에서 잘 지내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남들 보이는 앞에서 보이는 면에는 그래도 친하게는 음, 아니어도 계속 보여주신 모습 그대로는 지내실 것 같아요. 속마음을 보면 이분 질문자님을 두고 잘잘못을 따지고 있는 것 같은데 잘못이 질문자님에게 잘못이 있다고 하면서도 하면서 화도 냈다가 나도 잘못이 있지라면서 인정을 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분 질문자님에게 실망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두 분은 과거에 호감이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마음도 있었고 미래도 그렸고 그랬는데 무언가로 인해서 두 분은 서로서로 상처를 주고 실망을 했었다라면, 실망을 했었다 하면서 질문자님보다 이분이 더 많은 상처를 받고 기가 눌린다고 합니다. 이제 이분은 몸과 마음이 지쳐서 이 관계를 더 이상 끌고 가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 마음은 정리하지만 공적인 관계에 보여지는 면에서는 그래도 형식적인 관계는 유지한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분 속마음 카드를 보면 우울감도 많이 오고 시련도 있는 것 같아요. 본인 하는 일에 집중을 하면서 잊-, 잊으려고 하시는 중인 것 같습니다. 이분은 보이지 않는 면을 보면 과거에 질문자님을 키우면서 본인도 성장한다 생각하는 마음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성적인 마음보다는 질문자님을 옆에 두면서 본인이, 음, 본인도 성장하려고 그런 생각으로 하는 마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성적인 마음보다는, 음, 그런 것 같아요. 카드들을 보면. 그런데 이제는 본인 일에 집중하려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분 앞으로 질문자님에게 보여주는 행동을 보면 질문자님을 잊고 본인의 역량을 더 키우기를 원하고 질문자님보다 더 잘 되길 바라면서 이럴 때일수록 내가 단련하고 나를 키워나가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무언가를 배우는 것도 보여지고요. 앞으로는 이분은 더 이상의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본인 길을 가려고 합니다. 결과 카드에서도 보면 펜타클 팔 번이에요. 내가 더 이상 질문자님을 신경 쓰지 않고 본인의 앞길을 생각해서 더 노력해야겠다라는 마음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이분에게 오라클 카드를 한번 뽑아서 조언을 해드리자면, 자, 한 장만 뽑아볼게요. 이 카드가 나왔는데요. 음, 이 카드는 십육 번 인동덩굴이라는 카드입니다. 놔놓고 조언을 드리자면 너무 생각이 많아요. 그만 뒤를 돌아보라고 합니다. 과거에 상처를 받으면서 본인이 많이 배우고 느낀 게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그런데 너무 많은 생각들로 머리를 복잡하게 하지 말라고 하네요. 이건 질문자님도 마찬가지라고 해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물 흐르듯 순리대로 지나갈 수 있도록 편하게 생각해 보세요. 질문자님도 너무 많은 생각을 많이 하면 힘들다고 합니다. 억지로 관계를 이어가도록 할 필요는 없다고 하는데요. 이분이 호감이었던 건 맞지만 어느 순간부터 희망 고문을 하기 시작하셨고 마음이 그 뒤로부턴 떨어진 걸로 보여요.
그래서 질문자님도 이 리딩을 듣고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제너럴 영상이기에 맹신하지 마시고 재미로 들어주세요. 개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설명란을 참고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이 번을 선택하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은 과거에도 잘 지냈었고 질문자님하고 있을 때도 행복했고 책임지려고 했다고 합니다. 호감도 충분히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분 속마음은 희망 고문까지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나도 마음 많이 질문자님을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도 보면 그래도 질문자님을 수용하겠다라는 마음도 있어요. 너무 마음속에서 놔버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뭔가 겉으로는 그래도 받아들여야겠다고 현재는 하고 있는데 속마음을 보면 이제는 그만 놓아야겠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질문자님을 뒤로 가서 이야기를 하고 이런 면도 있었구나 하면서 평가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마음은 있었는데 지금은 무언가의 일 때문에 이분이 질문자님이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생각하면서 나에게 피해가 올까 생각해서 예, 예방해야겠다고 속으로 생각하는 마음이 있어 보입니다. 나한테 피해를 줄까 불안해서 미리 예방하는 마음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는 보내줘야겠구나 생각하면서 본인 마음을 정리하면서 슬픈 마음을 보여줍니다. 본인이 판단한 거에 질문자님이 다른 면이 있어서 이젠 더 이상 안 되겠다 생각해갖고 마음을 저버리는 것 같으면서도 본인도 그만큼 슬프고 아파한다는 겁니다. 방해 카드에서도 보면 컵 세븐을 보면 이제는 결단을 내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문제가 생기면 많은 고민도 하고 생각도 많았지만 지금은 앞으로 더 이상 내가 질문자님에게 이성적인 마음이 생기면 안 되겠구나 라는 마음으로 인해 뭔가 결단하는 게 보여지는데요. 보이지 않는 면에서 보면은 펜타클 킹이잖아요. 이성적인 마음을 정리하면서도 질문자님을 아예 안 보는 건 또 아니라고 합니다. 만남은 지속하려고 하고 있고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히 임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해서 지금 당장 그만하자라든지 이런 말은 안 하신다고 해요.
이래서 질문자님이 희망고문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마음이 있지 않으면서 주변에 계속 있으면서 지원해줄 수 있는 건 또 해준다고 하는데요. 이성적인 마음보다는 질문자님과 서로 이해하고 앞으로 서로 도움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도록 하는 마음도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분이 질문자님에게 보여줄 행동을 보면 음, 질문자님이 앞으로 그 상대방은 주변에, 아니, 질문자님이 앞으로 주변에 매력이 많이 풍긴다고 해요. 인망도 얻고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상대방은 질문자님을 도와주고 챙겨주고 싶은데 질문자님 주변에 사람이 많다 보니 내가 굳이 해주지 않아도 되겠구나 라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카드의 조언을 보면 두 분은 여유를 조금 가지라고 하거든요. 너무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뭐든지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는 도움을 요청하라고 합니다. 타인의 의견을 참고할 때는 하셔야 된다고 하는데 이 상대방은 이렇게 질문자님에게 이성적으로는 아니라고 생각하면서도 그래도 도움이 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 그것조차도 받아들여지지 않으니 이 상대방님의 결과 카드를 보면 컵 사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의 마음은, 마음이 정말로 힘들어졌다라는 게 보여지죠. 이젠 더 이상 노력하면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도 하고 도와주고 싶었던 마음도 점점 없어졌다고 합니다. 이 상대방이 조금 어려운 게 속마음을 보면 남들과 비교하고 질문자님을 평가하고 험담하고 그런 게 보이면서도 겉으로 보여주는 면, 보면, 보여주는 것을 보면 그래도 질문자님을 생각하는, 해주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겉과 속이 다르다는 마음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질문자님이 흔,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희망 고문 하나 생각하시면서요. 오라클 한 장으로 보는 조언은 너무 애쓰지 말라라고 나오네요. 너무 생각을 많이 하고 걱정을 하면 그 걱정들로 사람들을 지켜주지 못하지만 그런 걱정도 많고 그러면 그런 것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본인한테 피해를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본인이 너무 모든 것을 통제하고 혼자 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이 리딩을 잘 듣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본인이 내가 이렇게까지 신경 쓰고 고민하는 거를 그 지금 문제가 되는 상황을 바꿀 순 없다고 합니다. 음.
잘 듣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 너무 애쓰지 말라고 합니다. 지금도 잘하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은 제너럴 영상입니다. 맹신하지 마시고 재미로 들어주세요. 일 대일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을 참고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삼 번을 선택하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상대방은 질문자님을 진지하게 같이 미래를 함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었다고 할까요? 질문자님에게 신중하게 다가가기 위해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또는 각자의 이익을 위해 연애적으로는 아니더라도 서로 도움을 주면서 같이 협업을, 협업을 하, 했다고 할 수 있죠. 생각할 수 있죠. 질문자님과 같이 일적으로 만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파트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요즘 들어 질문자님이 냉랭해졌다라는 느낌 못 받으셨나요? 상대방이 지금 뭔가 모르게 질문자님을 경계하고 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심리 싸움을 즐기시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상대방은 질문자님이 내 마음을 너무 몰라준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오해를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상대방이 질문자님이 먼저 선을 그으니까 나도 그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상대방은 지나치게 계산적이라 손해받고 싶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질문자님이 하는 대로 끌려다니고 싶지 않아서 본인 스스로 머리를 굴리고 있는 듯 하는데요. 만약 사귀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분이 지금 관계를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이 관계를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싶지 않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일부러 비밀로 한다고 볼 수 있는 점이죠. 상대방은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면서도 질문자님의 약점을 안다고 해야 할까요? 두 분의 관계에 긴장감이 돈다고 카드는 말하고 있습니다. 방해 카드 자리에서도 보면 달카드입니다. 달카드가 방해 자리에 나온 거 보면 상대방은 질문자님을 그냥 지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지금 현재는 이성적인 마음보다는 지인으로서 더 마음이 크고 이성적으로는 마음이 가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상대방은 지금 두 분의 관계에 대해 비판하고 있다는 것도 볼 수 있는데요. 속마음을 보면 이분은 질문자님하고 대화가 잘 안 통한다고 생각하고 있, 있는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 자체도 융통성이 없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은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싶은 그런 욕망도 있습니다. 질문자님이나 주변 사람들이 나만 바라봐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상대방은 질문자님을 파트너라고 생각하고 본인이 가는 길이 같은, 같이 갈 사람이라고 협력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보여집니다. 이성적인 마음이 앞카드에서는 없다고 하였지만 지금 속마음 카드에서 보면 완전히 없는 건 아닙니다. 관심은 있어요. 그러나 지금 현재를 보면 질문자님을 봤을 때 본인 마음을, 마음을 잘 몰라준다 생각하고 심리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 보여서 지금 현재는 빨간불이 들어와 있다고 볼 수 있죠. 이 상대방은 질문자님에게 그동안 차갑게 하는 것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본인 스스로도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내가 너무 심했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보이지 않는 면에서도 보면 이분은, 이분은 상황을 조금 지켜보자 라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상황을 돌아보면서 잘못된 게 뭔지 생각하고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아 그게 무엇인지 파악하고 나아가자 라는 생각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생각하면서 앞으로 이분이 보여줄 행동을 보면 소드 여덟 번째 카드가 나왔습니다. 속으로는 잘 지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도 질문자님이 앞에 서면, 질문자님 앞에 서면 답답해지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어요. 주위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간섭을 하고 있다고 해야 할까요? 사공이 많아서 배가 산으로 가는 것처럼 그냥 두면 두 분이 알아서 하실 텐데 이 상대방 분에게 조언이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 머리가 복잡해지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 조금 인내도 필요하고 너무 서두르면 안 된다고 합니다. 이분은 질문자님에게 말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비관만 할 수 있으니 옆에서 답을 빨리 달라고 말하시기보단 천천히 기다려주시면서 응원을 해주시는 것도 필요한 듯 합니다. 결과 카드를 보면 운명의 수레바퀴예요. 조금씩 시간을 흐르면 운이 흘러 좋아질 수 있다고 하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바뀌실 거예요. 지금 당장 안 풀린다고 해서 너무 서두르다 보면 부러질 수 있으니 마음의 안정부터 질문자님도 좀 찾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오라클 한 장으로 조언을 드리자면 질문자님은 이 상대방분에게 그동안 커다란 선물을 받아왔다고 합니다.
더 적은, 음, 행운을 이분, 상대방은 갖고 있는 분이신데 그 저, 더 적은 행운을 가졌던 사람을, 음, 무시하지 말라고 나오고 있어요. 지금 질문자님의 감정을 좀 해방시키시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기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고 합니다. 해방시키시면, 음, 그렇게 나온다고 하거든요. 너무 이 상대방에게 집착하면 안 되시고 다른 분들하고 조금 이렇게, 음, 이야기도 해보시고 좀 스트레스도 푸시고 이러시면서 좀 마음을 좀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것도 중요하다는 조언인 것 같아요. 이 조, 이거는 조언으로만 받아주세요. 이 오라클 카드는. 이 영상은 제너럴 영상이니 맹신하지 마시고 재미로 들어주세요. 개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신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